They are aware of your presence. The city's defenses are powered by four defense crawlers. Destroying each crawler will bring the power down for that quadrant's space defenses. Try to destroy as many of them as you can before the strike team arrives. I guess 알겠습니다. Rock and roll. Rock and roll. Deployment successful, commander. Standing by for your next order. One, two, three, four, one. 이거 필요 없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첫 번째 기지로 바로 이동. Yes. y New bonus objective received. 아, 꼭꼭 가야 되는 건가 A structure is ready. 괜찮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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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다 만들어 줄걸? 어. 공격 들어오시죠. 몰랑 나는 몰라 용 펼치자 일단 펼치자 일단 펼치고 보자. 씨 사격팀 도착 시간은 30, 약 30분 넘었는데 얘왜 이러니? 얘왜 이러니? 이 알트가 눌러져 있었어 훌륭한 이다나격하러이다 okay. 공격 그 엔지니어한명 right? 뽑아갖고 right, 이거 going. 먹어주고 crawler 이거, crawler 이거 먹어주고 돌아오고 on, 크롤러 겁나 언더 어 당하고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잡고, 기왕 먼저 싸운 거니까 얘네 먼저 잡고, 뒤에 잡고, 엔지니어, 아니 뒤에 싸우라고. 오케이. 얘빠서 많이 아프네. 업그레이드 빡 따고, 업그레이드 빠방하게. 이거 하나 깔고 계속 만들어야지 이거 필요할 때 버리면 되니까 공격, 공격, 공격 엔지니어 왜안 돌아오니 됐죠? 다음에 업그레이드 시키고 왜 언더 어택이지? 누가 언더 어택하는 거지? 오케이. 이 빼고 잡 어, 어, 어 이동함첫 번째 MCV도. 어 오, 저기 왜 이렇게 많아? 들어가 들어가. 내가 먼저, 들어가, 내가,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아, 젠장. 졌다. 아요 어, 너요 싸움은 됩니다. 1 2 3 4 5 6 7 8. 돈 없으면 짜장면이나 고추먹지잘 싸우네? 좀잘 싸우는데? 이거 밟기 안되나? 아 밟기는 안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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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 이건 됐고 접어 여기다 펴자 여기다 펴는 것과 동시에 방어탑을 막 뽑으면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먹고 공격. 이것 이거 켜자마자켜자마자 이거를 깔고 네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방어막 됐어. 이정도면은첫 번째 크롤러는 무사히 잘할수 있고, 그리고 엔지니어 중에 한명 먹고 오고, 음, 성능개선 업그레이드를 좀더할수 있겠죠? 요거 필요 없으니까 팔고, 계속 공격해. 좋았어. 아주 좋았어요. 원투 스 더럽게 안 깨지네? 음, 건물부터, 거, 건물부터 공격해야 돼. 엔지니어는 수리하시구요. 잘하네. 이격 안하냐? 어 얘는 뿌셨고, 이걸 다 팔아요. 얘는 포탑을 계속 올리자. 이렇게. 이렇게 알고 봅니다 제가. 아 이거 아닌데. 파란색 타입의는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네, 일단 접고 MCV 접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 두 번째. 뭐지? 두 번째 MCV를 치러 가야 되는데 아, 아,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네요. 일단 잡아주시고. 뼈 네, 네, 포탑도 다 때려 잡읍시다. 엔지니어는 뒤로 빼고. 얘들아, 말좀 들어라. 펴. 방어 가세네 방어가. 네, 세네. 방어가. 방어가 까만 털다 그죠? 이제포탑을막갈 수가 있으니까, 이게, 이게 너무... 이게 좋네. 그게... 그... 유익... 유익하다고 해야 되나? 어, 맞아. 딱좋해 이건 얘는 팔고 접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진하면 되거든요. 얘또 여기다가 펴고... 아, 방어가 좋네. 방어가 공격할 필요가 없다? 오잘 싸웠네. MCP들이요. Thank d 엔진을 깎시는 거니까 MCP 이제 먹고야 되고 좀 써요. Okay. Okay. 좀 마지막 업데이트 할수 있는 거. 아씨카메 예측도 켜다. 아. r Come on boys, give him o r e t a n t Come on boys! 이거 깔고, 어이구, 옆에 지나가는 애한테 걸렸다. 오오안 좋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다 이거지. 수리가 되어버리니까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어려운 난이도 별거 아닌데? <laughs> 아이고, 뭐야, 이거. 어휴, 위치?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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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어휴, 얘들아. 얘들아, 이러지 말자. 얘, 캐논으로 변신했어, 씨. 말. 살아. 얘네들이 게 닿아버리니까, 거리가 닿아버리니까 깝치네요. 어. 어. <laughs> mcv에다 펴, 편... 어이 뭐냐 저거? 아니, 걔네들하고 싸우면 안 되는데. 이거는 팔고 잠깐만, 아, 이건 먹어야 돼요. 이건 먹어야 돼. 공격! 아, mcv 혼자 가도 되겠냐? 밀수 있을까? 리가리가저친구를이을수 있을까요? 이거 팔어. 공격. 가려고요. 이게 지금 두 번째 MCV 쪽인데 어렵다. 이쪽 이쪽 지금 건드리기 어렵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다. 서로 방어막 깨졌고요. 아 얘네들이 그게 안 되네.

이거 계속 뽑아도 모자네요 끝났어, 근데? 이 정도면. Construction c o t 이걸 쫙 업그레이드 합시다. 됐다. 그러면 이거 지우고, 지우고, 이걸 먹읍시다. 이거 하라는데? 이거 는데하라다 집어 라란색하집 집어. 하라는데? 하라는데? 하요크데하공격데 하라는데? 이라는데하

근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 정도면은 그렇게까지 막장인 건 아니거든요? 오 영원해. 후만도 난리 났다 후만도 어딨지? 여기 있다 아얘 맞나? 어이 친구 가야켜아켤 수가 없나? 오, 오. 이거 먹어야지 됐다 다시 찍구요 세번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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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거시기 뭐야 그 요거 mcv <laughs> 야 깨야되는데 많이 있네요 적들이 이쪽에 펴고 방어가 재밌네 방어가 방어가 꿀잼이다 크롤 언더 어인데 아, 진짜. t 야 잠깐만요. 이쪽은 해결됐고. 이쪽은 해결됐고. 가운데에 들어야 되나? 아직 그을수 있을 만한 그 힘이 없어요, 제가. 이거 먹으면 안 돼. 내가 먹는다. 어. 오, 예. 이거거든. 문제는 이건데, 쟤를 어떻게 뚫을까? 뚜룩뚜룩뚝 따다다. 일단 뭐펴지뭐 아직도. 어차피 펴고 시작합시다. 얘를 부수면 마스터돈이 들어오니까, 일단 여기를 깨는 게 좋아요. 아마 그럴 거야. 쟤 빨리 들어가고, 제발 들어가고, 들어, 그냥 강제로 들어가고, 바로 포탑 올리는 거죠. 포탑이 많이 있네, 얘네들은. 얘네들은 포탑이 많이 있네. 괜찮습니다. 나는 할수 있다. 나는 할수 있다. 아마도. 나는 할수 있다. 아, 아. Structure under attack. 근데, 이게, 공격은 받고 있어도, 치명적으로 뭔가 데미지가 들어오는 건 없어요. 점수도 안 줄어들고, 어떻게 컨트롤만 잘 하면 될것 같아요. 공격. 이용캐논 한 방만 쏴주면 되는데. 그렇지. 세대요 잡아. 보여 네, 마스터 r 왔죠이죠 이걸 원했다 지 이거 이고와고 와. i s is your last chance. This is your l a s 걸 c 여기 n c e Yes, indeed. Yes, indeed. Yes, indeed. Yes, 무서울 게 없다, 이 거야. 가보자. 한번 가보자. 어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누구야? 됐죠? 이게 쉬운 난이, 어려움 난이도도 이 정도인데, 해볼만한데? 일단, 요걸를 깨야 되니까, 딱 봤어 그이고 아까 130까지 했던거 같은데, 110으로 줄었네요. 근데 그, 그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고. 아, 딱다좋다 이거 깨고. 뒤로, 뒤로 바로 빠져서. 뒤로 빠져서. 얘네들 왜짱 박혀 있어? 뒤로. 아, 렐리. 렐리 포인트가 그, 찍혀 있다. 얘네 다 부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얘네만 잡으면 되거든요. 어우, 세다, 씨. 와, 이건 좀 세다. 그러면, 일단 여기 모이고 여기 왜한 마리 놓쳤냐 뭐 따라올 수 있겠네, 여기. 지장전하고 따라와. 마스터 돈으로 몸빵 찍고. 그렇게 하면 될것 같고. 마스터 돈으로 몸빵 찍으면 클리어 할수 있을 것 같은데. 푸슝푸슝푸슝빠슝 아, 좋죠. 아. 롤러는 하릴 없이 굴러갑니다. 업그레이드는 다 끝났지. 아, 다 끝났어요. 아, 중형 차량의 강함, 중형 항공기의 아, 강함. 이걸 만들지 말자. 우리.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씨. 죄송합니다. 기다려봐. 나 다시 다시 작전 짜야 돼. 중형 항공기의 강함, 차량의 강함. 이걸 올려야지. 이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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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동 마스터 돈, 마스터 돈왜 뒤로 빠지냐? 지가 탱커를 해야지. 일단은 이거 깔고, 일단 크루르는 깔고, 그죠. 얘네들이 막올 거란 말이지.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게 문제인데, 과연 저거를 내가 버틸 수가 있을까? 버텨야죠. 어쩌겠어요? 예, 이정도면 이정도 야이 지속적 공격 꼬는거 보여. 음, 무섭다 씨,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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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m c v 죽는다 이게 무서워 이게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거든요 조심해야 돼 하나 더 깔고 아얘도 깔아봤자 의미가 없구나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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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얘 접고요 다시 열어요 여기다가 정, 정 가운데에다 잡아요 자리 잡고 아, 이게 되는구나? 어려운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크게 어렵진 않네요? 내가 그냥 너무 대충 게임했었거런나 야, 애들 너무 많다, 근데. 나 MCV 부서지겠는데? 이게 공격을 안 해. 들어가, 안 해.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이거 부셔. 언니야, 나 손발이 덜덜 떨려. 뿌셔! 뿌셔! 아, 아, 됐다. 나 준장됐네요. 음? 준장이 뭔데? 오케이. 뭐가 또 나왔어요? 네. 근데 얘네들은 아마 공중에 뛰어갖고 공중 공격 유닛을 공격해야 된다. 어? 응, 음, 그래. 기억난다. 직원 날라오고 있죠. 이걸 뚫어야 돼. 그래서 이제 뚫어야 어, 되는데 제가 공중 공격을 할수 있는 그 건물을 후딱 준비해야겠죠. 후딱, 후딱 준비해야 돼. 이거 말고 임마. 이거 이거를 만들까. 중형 항공기에 강함. 아이 쭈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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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떠있는 애들 공중 공격되지 어. 네. 그러면은 방어 받으러 가고요 지금 이 친구를 잠깐 내려서 이걸 먹읍시다 음. 올려 똑같이 가면 돼 똑같이 똑같이 가면 돼 나나 수 있다 방어 여이더 멋있어 켰냐? 켰다. 울펀이 잘 싸우고 있죠? 저거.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방어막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나? 방어막이 있어서 못 들어가요? 아, 들어가는데? 아, 날아서 들어가는구나. 아, 이런. 크롤러, 아, 크롤러 옆에 깔고 됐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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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꾸준하게. 이번 거대 이거를 타격 팀 보이. 뭐더라? 이거 이거 이거죠? 이거 아니 8억 뭐야 이거? 타격 팀을 아, 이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이로 아마 못 가요 포탑 때문에. 근데 5천이니까할수 있을 것 같은데? 체력 5천이면 은꽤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야, MCV 어디 갔냐? 이거 우리... 오리... 아, 마스터돈이구나. 나저 MCV인 줄 알았어. 앞으로 들어가시고요. 앞으로 들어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우리 타격팀. 아, 타격 잘하고 있어. 됐다. 끝났다. 와우. 정말 힘들었어. 정말 힘들었어요. 타격 팀 보였다. 어 이게 대전이구나. 대충 어려움 난이도가 이 정도인데 사실. 근데 사실 이 미션은 그. 저 뭐야? 들어오는 지원... 유닛들이 너무 많이 있어갖고 이 정도 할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쉬운 난이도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으니까 이 정도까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테스트 삼아서 플레이를 했으니까 어, 다음 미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봐주셨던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요걸 눌러야 되나? 아, 됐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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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기?